제가 본 대부분의 부자들은 그러지 않는 사람들이다. 봤을 때 0.3초, 0.4초 만에 그 사람 인생을 결정짓는 건 어쨌든.
그리고 또 지금까지 이제 결과적으로 본다면은 아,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분명히 위기라든지 힘든 순간 많이 왔을 거란 말이죠.
네. 네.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위기가 계속, <laughs> 위기가 정말 많이 왔죠. 위기가 정말 많이 왔고, 제대하고 한 2년 동안은 진짜 위기 속에 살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위기를 극복했던 방법은 저는 스스로한테 끊임없이 좀 되뇌었어요. 내가 잘할 수 있다. 그리고 사람들 흔히 뭔가 자신한테 자기 확신이 없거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보면은 내가 한 거에 대한 칭찬을 스스로한테 안 해줘요.
음.
그러니까 내가 이룬 성취에 대한 거를 칭찬 안 해주고 더 잘한 사람과 계속해서 비교하거든요. 근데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예요.
아.
팔굽혀펴기 5개, 뭐 윗몸 일으키기 10개 이런 걸 하고 나서 나한테 항상 저한테 칭찬했어요. 잘했다. 이런 식으로.
음.
글 하나 쓰면 오늘 잘했어. 그렇게 뭔가 이제 자존감의 근육을 쌓아가다 보니까 이제 어떤 걸 해도 잘할 수 있겠다는 좀 확신이 생겼고, 이게 이제 폭발적으로 탁 터트려진 게 이제 출판사 들어가면서 작년 7월에 떠오름 출판사에서 근무하면서 된다.
음. 아, 아.
그 자기 확신이 곁들여지니까 이제 여기서는 날개 돋친 듯 제가 성장할 수 있었죠.
음. 어. 결과적으로 약간 자존감의 근육을 키운다. 이게 되게 약간 멋진 말인 것 같아요.
네네.
역시 확실히 좀 작가분들이 좀 다르네요.
<laughs> 네.
<laughs> 쓰는 워딩 자체가.
네.
근데 약간 좀 그게 선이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물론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고 그런 그 부분들이 자기 자존감을 키워주는 데는 좋지만은 너무 약간 좀 안 좋게 본다라고 한다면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너무 그러면 좀 나태해지지 않을까?
네. 음.
그래서 그 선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 약간 좀 구별한다든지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음. 네. 이거 되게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처음 들어보는 질문인 것 같은데, 그 선은 근데 본인이 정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그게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아, 네네. 음,
뭔가 책임 전가? 그래서 내가 팔굽혀펴기 5개 했으니까 오늘 끝났어 라면서 그 자존감한테, 나의 미래의 자존감한테 책임 전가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걸 했고 잘했지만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어 라고 미래 지향적인 태도와 관점으로 삶을 바라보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음, 아, 어,
저는 예를 들면 누군가는 뭐 헬스장 오늘 갔어. 근데 이제 운동을 안 했어요. 뭐 팔굽혀펴기 한 3개 하다 왔어.
네.
그러면은 갔으니까 됐어. 이게 아니라 오늘은 3개를 했지만 내일은 한 10분, 15분 정도 뭐 약간 암컬을 해보자.
음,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더 이제 발전적인 생각으로 자존감 근육을 키운다면은 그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방향성이 중요하네요. 내 이제 물론 이제 한꺼번에 이만큼 잘할 수는 없지만은 차근차근 좀 더 조금씩 조금씩 더 잘해가다 보면은 확실히 그 부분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수익의 한 20% 정도는 자기 개발에 사용하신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렇다면은 아까 이제 말씀하신 원천을 달성했다라고 하는데 그럼 뭐 거의 한 그 중에서 200 정도는 또 나를 위해서 나의 그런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러면은 뭐 어디에다 하시는지 또 이렇게 사용하신 이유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저는 지금은 이제 순수익이 최소 이제 월 2천 이상인데요.
어,
거기서 이제 20%면은 뭐 한 400만 원 더 쓰는 것 같아요. 자기 개발에.
400만 원이면 사실 웬만한 그런 직장인의 월급 이상이잖아요.
네네.
네네.
이거를 뭐 예를 들어 저는 유튜브 편집, 그 다음에 촬영, 그리고 채널 키우는데 쓰고, 그리고 저 지금 인스타그램도 채널들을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어, 네네. 네네.
제 브랜딩 하기 위해서.
음.
그래서 이것도 이제 키우는 사람들한테 또 돈을 주고 지금 제가 레버리지를 계속 하고 있어요.
아, 그러네요, 사실.
전 이것도 자기계발을 생각하거든요. 왜 자기계발했을 때는 사람들을 쓰는 법을 제가 배우고 있다고 생각해요.
네네. 아, 그거 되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지금은.
그거 진짜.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뭐 그냥 내가 순수익이 3,500, 500 더 벌자, 1,000 더 벌자 이게 아니라 내 수익에서 500, 1000을 덜어주되 사람들을 쓰는 방법 알고 레버리지 하는 방법 알아버리면 저는 더 고부가가치에 뭔가를 할 수 있겠다 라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도 뭐 저도 강의 듣거든요.
어,
유튜브 강의도 듣고 유튜브에 돈도 쓰고 이것저것 하는 이유가 결국 지금 단기간에 내가 3, 400 더 벌려고 그냥 다 모은다면은 이건 나중에 없어질 돈이다.
아, 네. 음, 음,
근데 가장 좋은 투자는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아, 네.
군대 있을 때도 그랬고 제가 종이책을 지금까지 한 2천만 원어치 샀어요.
2천만 원치 책을?
네. 근데 이게 신기한 게 그때 당시에 군인들 그런 얘기 했거든요.
네, 네.
저한테. 야, 그거 쓸 바에야 빨리 적금 들어.
음,
군인 공제 들어라. 이거 돈 잘 모은다.
아,
근데 그때 읽었던 게 지금 전 터져가지고
어,
그 사람들이 뭐 10년 모으는 거 저는 나중에는 뭐 한 1년도 아니고 한 뭐 5개월, 3개월, 1개월 만에 모으겠죠.
음, 네.
나한테 하는 투자가 되게 좋은 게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 내가 처해 있어도 나는 돈을 확실하게 벌 수 있겠다는 자기 확신을 갖게 되는 거죠.
음.
공부를 하게 되니까 그쪽으로. 네.
확실히 이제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건 좀 한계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의 단계를 뛰어넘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하신 또 이제 다른 사람과 협력을 해서 이 레버리지 효과를 누려야 되는데 그 부분을 사실 사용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네. 네네.
어,
저는 정말 그거를 저는 되게 제 나름대로는 효율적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그 몇십만 원 아까워가지고 본인이 그런 거 다 하는 거 보면은 좀 안타깝죠.
어, 네.
네.
거기서 성장하기 힘들잖아요, 사실.
근데 이제 그 애정이 있어서 본인의 채널에 애정이 있거나 그래서 하는 거면은 저는 상관이 없는데 돈 아끼려고 하는 사람들은 딱 보면 아, 저 정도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아, 아,
딱 그냥 월천 정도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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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이렇게. 예. 더 이상 못 가겠다.
네네. 음, 음.
그렇게 생각이 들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판업을 확실히 하고 계시니까 방금 말씀하신 그런 유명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자신을 위해서 또 이렇게 도와주고 계시잖아요.
네. 네.
분명히 이제 대단하신 분들을 많이 만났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인사이트, 성공한 사람은 뭔가 좀 다르더라.
네.
약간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성공한 사람들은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좀 성실합니다. 이 성실의 기준이 되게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본인의 일은 진짜 잘해요.
음, 네. 음,
성공한 사람 대부분은. 그러니까 뭐 성격이 뭐 안 좋거나 이걸 떠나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 워라밸이 크게 없어요. 보면은 제가 보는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은, 근데 워라밸이라는 게 뭐 회사에서 막 새벽까지 일하고 게 아니라 24시간 일 생각만 하는 거죠.
아, 네네. 네네. 음. <laughs> 어, 네.
근데 평범한 직장인들은 9시부터 9 to 6 해서 일에 대한 스위치를 꺼버려요.
그쵸. 네, 맞아요.
왜냐?
네.
회사는 월급만 주는 곳이라고 생각하니까.
음,
근데 그런 태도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본인의 인생에 플러스가 될까?
음,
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음,
왜냐? 주 5일 있고, 싫으나 좋으나 주 5일 9시부터 6시까지 있고, 잠자는 시간 제외하면은 압도적인 시간이 회사에서 보내는 시간인데 그 시간과 삶을 분리한다, 나의 삶을?
음,
말이 안 되죠. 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음,
그래서 결국 워라밸을 좇는 사람들은 직장에서의 자신의 존재감을 찾지 못한 사람들이 아닌가 라는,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워딩이 셀 수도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제 가치관이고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음, 어, 네. 음, 음,
제가 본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은 워라밸을 신경 쓰지 않는다.
아, 네네.
예를 들면 클라이언트가 10억짜리를 이제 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네네네.
근데 7시에 연락했어.
음, 음.
죄송한데 업무 시간 6시니까 내일 다시 연락하세요. 말이 돼요, 이게?
<laughs> 밤새서라도 있어야죠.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네.
나한테 10억이나 뭐 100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그런다면.
음.
근데 그것도 진짜 리스펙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laughs> 그래서 7시 연락했는데 6시 리스펙 하는데, 제가 본 대부분의 부자들은 그러지 않는 사람들이다.
<laughs> 네. 어,
항상 이 생각을 하고, 그렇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과정을 잘 공유한다.
과정. 네네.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과정을 공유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뭔가를 시켰어요, 일을.
음.
근데 일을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중간중간 보고를 되게 많이 해요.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
아, 아, 음,
이런 식으로 되고 있다. 그리고 근데 일을 못하는 사람들은 제가 물어봐야 돼요. 물어보면은 아, 그거 했어야 되는데 라고 하거나, 첫 번째, 두 번째, 그거 완성되면 말씀드리려고 했다. 이런 식으로.
음, 아,
근데 제가 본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은 과정을 공유하더라.
어, 어, 네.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저희 작가님들 있잖아요. 그러면 작가님들이 묻기 전에, 작가님 지금 1차 편집 완성됐습니다. 작가님 지금 표지 시안을 select 중인데 한 3일 뒤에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작가님 저희 판매 아마 예약 판매 일주일부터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이런 식으로 과정을 공유한다.
어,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운동을 좀 꾸준히 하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아, 운동이요?
예, 제가 자기 관리를 잘해요.
자기 관리를 좀 잘한다. 어,
예, 저는 개인적으로 외모가 진짜 큰 경쟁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네.
내면이 중요하죠. 내면도 중요한데 봤을 때 0.3초, 0.4초 만에 그 사람 인상을 결정짓는 건 어쨌든 외모잖아요. 외면.
그렇죠. 처음 보여진 게 그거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운동에 되게 많은 시간을 쏟는데, 제가 본 사람들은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외면적으로도 괜찮았다. 자기 관리 잘 하더라. 예.
잘하는 뭔가 좋아하는 운동이 하나씩은 다 있고 본인의 시간을 좀 이렇게 뭔가 취미생활이나 이런 것들이 다 하나씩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이제 롱런 하더라.
음, 음.
제가 본 그런 특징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생각이 나는 게 이게 사실 장기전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사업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마라톤 같은 그런 삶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뭔가 집중해서 빵 터지는 게 아니라 뭔가 장기전으로 가야 되고 그 상황에서 실패할 수도 있고 또 성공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잘 또 견디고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그런 자기 관리를 좀 꾸준히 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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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로. 네.
알겠습니다.
네.
방금 그 말씀하신 자기 관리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성공한 사람들의 약간 그런 시간관리 루틴 이런 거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대표님의 그런 루틴이 하루 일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6시 반 정도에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운동을 가거나 독서를 30분 꼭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출근해서 퇴근 한 8시 좀 넘어서 하면은 이제 아침에 운동 가거나 독서하거나 하나 해요.
음.
그리고 저녁에 또 운동 가고 독서하거나 하나 해요.
아, 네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아침에 예를 들어서 운동을 했다면은 저녁에 이제 독서를 하고.
네, 그럼 저녁에 독서하고, 예, 그리고 아침에 독서를 했다면 저녁에 운동 가고, 그리고 남는 시간은 그냥 유튜브 보거나 저도 네이버 웹툰 보거나, 저도 사람이니까.
음, 음. 아, 아. <laughs> 그래야지 또 롱런 하니까, 그죠?
<laughs> 네, 롱런 하니까.
<laughs> 어.
<laughs> 그렇게 보내고 그 중간 시간에 일하죠.
음,
일하고, 그리고 웹툰 보다가도 저기 연락 오면은 바로 일 관련 연락이면 바로바로 해주고.
네, 네. 아, 아,
제가 가장 답답했을 때가 일 관련 연락하면서 연락이 잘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누군가가 저한테 일 관련 연락이 오면은 저는 가장 빨리 답하려고 노력해요.
음,
거의 카톡 거의 한 1, 2분 컷이거든요.
아, <laughs> 아, 네.
PC 카톡으로도 맨날 켜놓고, 그래서 계속, 왜냐면 어쨌든 그 사람은 물어보는 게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빨리 답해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쵸. 그 사람이 뭐 10억짜리 아까 말한 뭐 100억짜리 클라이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요. 네.
확실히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단이 중요한 것 같고. 근데 궁금한 게 약간 인간관계?
네.
약간 사람도 안 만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어떻게 하세요?
인간관계는 <clears throat> 친구들은 잘 안 만나는 것 같아요.
음. 아,
친구들 잘 안 만나고 지금은 좀 비즈니스적으로 도움이 되는 분들, 같이 협업을 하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들을 위주로 만나고 있고요.
네. 음, 음,
그 시간 이외에는 대부분 저와 함께하는 팀원들하고 시간을 같이 갖죠.
아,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팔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자분들한테 좋은 판매량으로 보답할 수 있을까라는 걸 고민을 많이 하고 가장 압도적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음, 음, 음.
네.
사실 어떻게 본다면 이제 그분들이 뭐 장기적으로 같이 가는 파트너이자 친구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요. 네, 저는 사실 이분들하고는 계속해서 같이 가고 싶은 사람들이고 그만큼 제가 많이 챙겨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 인터뷰에서 평범한 삶을 깨고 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신 게 좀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안정적인 삶의 틀을 깨고 이렇게 나의 인생이 퀀텀 점프할 수 있는 그런 방법 뭐 대표적으로 말씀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네.
이것도 되게 많은 좀 방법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작은 성취를 스스로한테 이뤄라 라는 것도 있고, 본인이 잘하는 분야에 대한 자기 확신을 갖는 게 좀 우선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비유를 제가 드는 걸 좋아하는데, 세계적으로 뭐 되게 유명한 요리사가 고든 램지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고든 램지가 예를 들면은 뭐 파스타를 해요. 근데 나는 그냥 집에서 그냥 집구석에 파스타 하는 사람이에요.
음.
나는 내 파스타가 고든 램지보다 맛있는데 왜 사람들이 안 먹어주지?
음. 아,
라고 하는데 고든 램지 이미 검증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왜냐?
음.
소비자들이 그 사람의 뭐 음식을 다 좋다고 했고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으니까.
음.
근데 이제 인정받는 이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예. 내 컨텐츠가, 내 파스타가, 아니면 뭐 따로 뭐 내 음식이, 또 뭐가 있을까? 내 상품이 사람들한테 먼저 대중들한테 인정받는 그 과정이 먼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 퀀텀 점프 하기 위해서는 나 혼자 잘하는데 아, 나 왜 안 알아주지? 그게 아니라 소비자한테 그냥 민낯으로 나를 드러내봐라.
음.
거기서 선택받으려고 노력해봐라. 그러다가 그게 선택을 많이 받게 되면 스스로 자기 확신을 갖게 되고 나 이 분야 잘하네? 그럼 그걸 팔면 된다 라는 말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두 번째는 제가 이것도 뭐 이거는 좀 다른 얘기인데 거지근성을 좀 버려야 된다.
거지근성을 부린다.
예, 이거 좀 세게 얘기하는데
<laughs> 네.
가난한 사람들은
네.
상대방한테 받을 것만 생각해요.
음.
내가 얘한테 뭘 받을 수 있지? 저도 가난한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부자인 친구들 만나거나 지인을 만나면은 쟤가 오늘 밥 사겠지?
음.
쟤가 오늘 술 사겠지? 만나서도 야, 네가 돈 잘 버니까 술 사, 밥 사.
음. 음. 어.
당연하게 생각했던 거죠. 왜? 저는 거지니까.
음.
<laughs> 대부분 보면은 근데 부자들은 안 그러거든요.
<laughs> 네. 음.
내가 이 사람한테 어떤 걸 먼저 줄 수 있을지 고민해요. 내가 이 사람한테 뭘 줄 수 있지? 그럼 사람들 또 이렇게 얘기하겠죠.
음.
난 돈이 없는데 내가 뭘 줍니까? 그거부터 이제 거지근성인 거죠, 사실.
음. 음.
돈 말고 줄 수 있는 게 많거든요. 행복도 줄 수 있고요. 이 사람과 같이 있을 때 이 사람한테 내가 존경과 존중을 표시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예를 들면 오늘 너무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음.
제가 커피를 사겠습니다 하거나 짧은 손편지를 적어서 드리거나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어. 어. 인사를 잘하거나 뭐 그것도 네, 그것도 있을 거예요.
인사를 잘하거나 그럼 기분 좋잖아요.
그렇죠. 음.
사람들이 막 이렇게 또 얘기하면 막 너는 돈이 그래도 지금 있으니까 이제 그런 또 사고를 좀 버리고 내가 이 사람한테 어떤 걸 먼저 줄 수 있을지를 고민하면은 그걸 주면은 그거는 상대방의 마음에 닿는다.
음.
그래서 저도 지금은 내가 어떤 걸 줄 수 있을지를 먼저 고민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인생이 놀랍게 바뀌더라고요. 네.
어. 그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뭐 그냥 친구 만나서 뭐 제가 사겠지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뭔가 일에 직장을 구하는 데나 아니면 사업을 함에 있어서 뭔가 저 사람이 나한테 뭔가 계속 챙겨주기를 바라는 그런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은연중에 좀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그것도 진짜로 어떻게 보면 버려야 될 태도인 거죠.
음. 어.
그리고 그렇게 다 보이거든요, 사실. 다 보이잖아요, 그런 사람들.
아.
뭔가 어떻게 묻어가려고 하는 사람들. 주도적이지 않고, 이게 어떻게 보면 수동적이고, 소극적이고.
맞아요. 맞아, 맞아. 네. 음, 음,
근데 또 자기 몫은 또 잘 챙기려고 하고, 그런 얌체들이 보이죠. 예.
<laughs> 네네.
저는 그래서 그런 게 싫어가지고 제가 누구 만나면 다 밥 사요 그냥.
어, 어,
예. 밥 사고 그냥, 예, 다 하고 그런 소리 듣기 싫고, 결국 내가 지금 쓰는 돈이 아깝지 않고 그게 결국 나의 신용과 평판으로 돌아오겠다라는 확신이 있고, 실제로 지금도 그런 뿌린 씨가 예쁘게 수확이 되고 있어요.
어, 어. 음, 음, 네. 음, 아, 음.
그래서 저는 그런 가치관을 살고 있습니다. 네.
남한테 받으려고 하지 말고 줄 생각을 해라.
네. 먼저 줘라. 네.
어,
먼저 줘라. 네. 그 말 하고 싶습니다, 항상.
음, 음.
네.
되게 중요한 짧고 굵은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빠른 시간에 어떻게 보면 좀 성공을 하셨잖아요.
네네.
이게 억대연봉을 이루시면서 정말 좀 깨달은 것 중요한 한 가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또 좀 겹칠 수가 있는데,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자기 개발하고 뭔가를 이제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전 이걸 임계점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아직까지 임계점에 닿지 않아서 여러분들의 노력이 지금 결과를 안 나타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조용히 끓고 있어요. 안에서 계속 끓고 있고 한순간 놀랍게 터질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 순간까지 그냥 좀 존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네. 그러니까 이제 호랑이는 사람이 되기 전에 이제 마늘 먹다가 마늘이랑 쑥만 먹다가 뛰쳐나갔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곰은 존버해가지고 <laughs> 사람이 됐잖아요.
네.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저 항상 얘기하는 게 100일만 꾸준히 해봐라.
어. 음.
근데 100일을 하는 사람이 제가 봤을 때 1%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그 1%가 그러면은 처음에 100명이 시작하면은 100개의 선물이 있어요. 근데 이거 100일을 완주했을 때는 이 100개의 선물은 그대로잖아요.
음.
근데 99명이 나가 떨어지면 이 한 명이 이 100개의 선물을 다 쟁취하겠죠. 그래서 꾸준히 해라.
아, 음. 음.
일단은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나 혼자 잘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부끄럽거나 상처받더라도 소비자한테 내 민낯을 드러내봐라.
음.
당신이 자신 있어 하는 거를 소비자한테 냉정한 대중의 눈으로 평가받아라.
음.
거기서 디벨롭 해라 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약간 좀 그런 약간 자존심?
네.
그런 거 이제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
에고를 내려놔야죠.
그죠? 어.
무조건. 왜냐? 구매는 소비자가 하니까. 내가 사재기 할 거 아니잖아요.
음. 음.
돈도 없고.
아.
그러면 구매는 소비자한테 일어나니까 소비자한테 평가받아야죠.
음. 그 약간 두려움이랑도 좀 결부가 되는 것 같아요. 약간 무서워서 못 내려놓고 평가받는 게 무서우니까.
맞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런 부분을 확실히 좀 내려놓고 드러내야지 사실 피드백이 나오는 거고 그래야지 또 성장할 수 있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당신이 손에 쥔 걸 내려놨을 때 당신이 놀랍게 성장할 수 있다거든요.
네. 음.
손에 쥔 거는 많겠죠. 뭐 직업도 있을 거고 자존심도 있을 거고 나이도 있을 거고.
그렇죠. 음.
이걸 내려놓고 내가 0에서 시작하는 순간 흰색 스케치북에서 되게 예쁜 그림이 나온다. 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 뭐 지금까지 하신 말씀 중에 뭐 추가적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이것만은 꼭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우선적으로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뭔가 남들의 시선이나 뭔가 남들의 기준에 맞춰서 본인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본인의 기준으로 능동적으로 주도적으로 좀 자신의 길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인생은 정답이 없잖아요. 그 정답을 내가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신감 갖고 자기 확신 가질 수 있는 제가 알려드린 이런 노력들, 노하우들 인생에 적용하면서 삶을 노랗게 변화시키고 성장시키기 바랍니다. 그리고 권민창의 동고리즘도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또 모셔가지고 다양한 말씀 많이 나눠봤는데 확실히 저도 이제 깨달은 바가 많네요.
네. 네네.
그래서 정말 자기 자신 내려놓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새로운 그런 상태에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하다 보면 분명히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거기에 산 증인 여기 계시니까 또 추가적으로 또 채널 방문하셔가지고 돈에 관련된 뭐 자기개발에 관련된 다양한 그런 노하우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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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까지 권민창 대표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